안녕하세요, AITV입니다. 네, 이번에 지금 두물머리 가고 있어요. 오랜만에 리뷰하게 되네요. 네, 친구가 이제 열심히 연습을 해보다가 네, 이제 제가 리뷰를 하게 됐어요. 근데 두물머리에 핫도그가 그렇게 맛있대요. 연잎 핫도그라고 약간 그 고급진 그 햄 맛과 그다음에 연잎 향이 난다고 해서 한번 네, 가보려고 합니다. 어차피 일단 일상적으로 브레이크가 지금 어떻게 드는지 테스트도 해볼 겸 해서 가는 거거든요. 그 이유가 브레이크 패드 요번에 상신에서 나온 레이싱 브레이크 패드가 있는데 그 리뷰할 수 있는 이벤트 당첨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장점과 단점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리뷰하게 될 텐데, 일반 그 순정 패드하고 그 상신 그 레이싱 브레이크 패드랑의 차이를 일반 도로에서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그리고 서킷에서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번에 좀 기대해 주시고 그 연잎 핫도그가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제가 확인해보고 또 그 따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평으로 가는 길인데 역시나 벨로스터 N을 딱 타면 그 코너링에서 코너를 들어가는 진입서부터 탈출까지가 정말 재밌습니다. 뭐 속도를 많이 내고 적게 내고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차를 움직여주는 만큼의 거동을 이 차가 버텨낸다라는 그 느낌이라고 그럴까요? 그러면서 또 제가 이제 운전하는 그 맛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차차 또 리뷰를 조금 조금씩 더 할 텐데 일단 뭐 부담 없이 그냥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양평 두물머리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두물머리로 가다가 드디어 찾았습니다. 여기가 그 집 두물머리 연핫도그. 겉에서 들어갈 때는 전혀 그런 게 있을까? 라고 할 정도의 뭐 이렇게 길이에요.
쭉 들어가다 보니까 사람이 생각보다 많네요. 여기가 세미원하고 두물머리 이쪽이 양평에서도 조금 유명한 곳이라서 사람들이 꽤 많네요. 여기가 그 집 두물머리 연핫도그. 자, 여기입니다. 두물머리 연핫도그. 사람 진짜 많아요. 와, 평일인데도 줄이 한 지금 30명 정도 기다리는 것 같아요. 30명 정도 기다리는데, 그래서 옆에는 원두커피도 파는 곳도 있고, 그러면 사람들 쉴 수 있는 곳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이제 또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들도 좀 있습니다. 자, 그동안 지금 엄마가 기다리는 동안 하울이와 아빠는
응? 응? 에, 에. 아기 상어 뚜루뚜루. 응? 응? 아들 꼼지락 꼼지락 꼼지락. 우! 김, 김하울이 어디로 가는 거예요?
자, 따다다다다 거의 한 20분 정도를 기다려서 얻은 오렌지 레모네이드와 이게 연잎 핫도그래요.
그냥 오렌지.
오렌지. 그리고 이게 핫도그입니다. 네, 맛있게 생겼네요. 네, 그럼 이제 먹어볼게요. 이게 지금 순한 맛하고 매운맛도 있는데, 근데 이건 지금 둘 다 순한 맛이고 소세지가 조금 더 굵어 보여요.
둘 다 순한 맛. 아내가 초록색. 아내가 초록색이야.
자, 안에가 초록색이네요. 살짝, 살짝.